이제 마르코프 논리 네트워크 9장에서 방금 전까지 궁극의 학습 알고리즘을 선보였습니다. 다시 한번 설명드리지만 궁극의 학습 알고리즘은 지도 학습의 다섯 종족, 다섯 종류의 머신러닝 알고리즘을 보여드렸습니다. 기호주의, 연결주의, 진화주의, 베이즈주의, 유추주의자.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세 개의 동심원이 있고요. 자, 여기 마스터 알고리즘 방정식이 있고 그것은 아직 이 세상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저자가 앞으로 나올 것이라고 추론하고 자기의 주장을 제시한 것에 불과합니다. 여기에 대해서 첫 번째 이 하얀색 지도층은 내핵이고 이 내핵은 표현 영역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밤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은 외핵이고 여기 외핵이고 그것은 성능평가 영역입니다. 자, 마지막으로는 이 맨틀 및 지각, 이쪽은 최적화 영역입니다. 맨틀 및 지각. 그래서 이 저자는 이 다섯 가지의 지도 학습 방법을 베이즈주의자의 툴을 써서 연결주의자 딥러닝으로 가는 이 모든 다섯 종류를 총괄하는 마스터 알고리즘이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 이 저자의 주장이고요. 사실은 지금 이 궁극의 알고리즘, 9장의 마르코프 논리 네트워크의 궁극 알고리즘까지가 여러분 보통 분들이 이 책에서 이해해야 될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왜냐하면 지금부터는 마르코프 논리 네트워크하고 흄에서 가사 로봇을 시작을 할 텐데 여기서부터는 엄청나게 어렵습니다. 엄청나게 어렵고 현실적으로는 실험실이나 미국의 실험 프로젝트에서 사용되는 머신러닝 모델이기 때문에 우리 일반인들에게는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논문을 읽지 않는 사람들한테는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사실은 너무 내용이 어렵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 책에서 그냥 아, 이것은 이 책의 부록이다 정도로만 손쉽게 들어주십시오. 지금부터는 모르셔도 <laughs> 상관이 없습니다. 저도 땀을 삐질삐질 흘리면서 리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당연히 저도 다 아는 게 아니니까요. 마르코프 논리 네트워크라는 것을 이 저자가 여기서 이제 주장을 했는데 이제 마르코프 논리 네트워크가 뭔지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마스터 알고리즘 후보는 저자에 의하면 바로 요 수식이라고 합니다. 이게 바로 마르코프 논리 네트워크 수식인데요. P는 E에 W 곱하기 N승 그리고 이거 전체를 나누기 Z, Z로 나눈다 라는 것인데 와우, 저도 잘 모르겠어요. 일단 이 수식에 대해서는 여기서 차근차근 설명을 합니다. 시작 질문은 지난 마지막 요약에서 궁극의 학습 알고리즘에서 마지막은 논리와 확률을 어떻게 결합할 것인가. 논리는 1번 기호주의자고 확률은 4번 베이즈주의자인데 맨 마지막으로는 2번 연결주의자의 딥러닝으로 간다는 건 확실한데 그렇지만 어떻게 하면 논리하고 확률을 결합할 것인가가 시작 질문이죠. 메인 아이디어는 베이즈 네트워크를 마르코프 네트워크로 바꾸면 된다라는 것인데 자, 여러분, 우리 베이즈 네트워크하고 마르코프 네트워크를 벌써 까먹었죠? 그래서 베이즈 네트워크하고 마르코프 네트워크를 한번 다시 한번 복습하고 오겠습니다. 아주 간단하게. 베이즈주의자에서 예브게니 오네긴에서 3까지라고 하는 장에서, 섹션에서 자, 마르코프 연쇄라는 것을 설명을 했고요. 여기는 다 설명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laughs> 거기서 마르코프 연쇄라는 개념이 나왔고, 실은 모든 것은 연결되어 있다, 간접적으로 하라는 섹션에서 베이즈 네트워크가 도난 경보기의 예로 나와 있어요. 저도 다 잊어버렸는데 여기 한번 볼까요? 베이즈 네트워크는 주데아 펄이라는 사람이 개발을 했고, 각 변수가 직접적으로 의존하는 변수들이 몇 개가 안 된다면 확률 변수들 사이를 마르코프 연쇄나, 마르코프 연쇄는 위에 다시 한번 가봐야 되겠죠? 아, 머리 아프죠? <laughs> 이게 마르코프 연쇄입니다. 문학 작품에서 예브게니 오네긴 글은 자음과 모음이 불규칙적이면 교대로 나타나는 경향이 있고 모음에는 true 값, 자음에는 false 값을 준다고 했을 때, 이제 그래서 모음하고 모음하고 모음만 연구한 거죠. 그랬더니 마르코프는 여기 한번 읽어볼게요. 저도 잘 몰라서. 글의 모든 지점에서 변수의 확률은 같다고 가정했다. 틀리지만 유용한 가정이라고 하네요. 여러분 휴대폰으로 보시는 분은 요게 잘 안 보이실 텐데 제가 읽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세 가지 확률, 즉 P와 P, P만 추정하면 된다. P는 첫 번째로는 모음 I가 진실일 경우, true일 경우하고, 두 번째 P는 모음 I에서 그 다음 번째가 진실일 경우인데, 이거는 어떻게 되냐면 모음 첫 번째가 여기가 진실일 때 요 두 번째가 진실일 확률입니다. 세 번째는 여기가 거짓일 때 여기가 진실일 확률입니다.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laughs> 너무 어렵죠? 세 가지 확률만 구하면 되는데, 첫 번째는 여기가 진실일 확률이죠. 진실, true 값이 모음일 확률이죠. 모음이 아니, 모음이나 자음인데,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앞이 이게 true 값이었을 때 두 번째가 true 값일 확률. 그리고 세 번째는 앞이 거짓이었을 때, false 값이었을 때 이 두 번째가 true 값일 확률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여기서 요리 오는 관계를 여기서 요리 오는 관계, 여기서 다음으로 가는 관계로 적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마르코프 모형은 이것이 바로 마르코프 연쇄 모형입니다. 마르코프 연쇄 모형이고요. 아, 어렵다. 어렵습니다. 이제 그럼 베이즈 네트워크는 뭐냐? 베이즈 네트워크는 이렇게, 아까는 일직선으로 돼 있었잖아요. 일직선으로 돼 있었는데 지금은 그게 아니라 이걸 네트워크로 만든 것입니다. 경보가 울리는 가능성은 강도가 침입했을 때도 경보가 울릴 수 있고 지진이 났을 때도 경보가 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거를 경찰서에서 누가 알리냐? 밥이 전화를 해서 알릴 수도 있고 클레어가 전화를 해서 알릴 수도 있고 아무도 알리지 않을 수도 있죠. 그렇게 해서 이제 아까 일직선으로 돼 있는 그 네트워크를 이번에는 완전히 네트워크로 만듭니다. 정말 네트워크로, 복잡다단한 네트워크로 만들고 각각의 화살표의 확률을 줍니다. 그것이 바로 베이즈 네트워크입니다. 간단하게 도난경보기라고 계속 생각해 주세요. 그런데 여기는 한마디로 베이즈 네트워크는 각 변수와 부모들의 값에 따른 조합에 요것과 요 조합, 이 첫 번째 화살표, 요것과 요 조합, 두 번째 화살표, 이런 각각의 화살표에 확률을 부여한 연관성 그림이라는 것입니다. 어렵죠? 그러면 다시 우리로 돌아와서 방금 베이즈 네트워크를 우리가 설명을 다시 했습니다. 베이즈 네트워크를 마르코프 네트워크로 바꾸면 된다는데 마르코프 네트워크가 뭔지는 이제부터 설명을 합니다. 어떤 논리 공식도 마르코프 네트워크 특징의 견본으로 사용이 가능하다는데 질문은 그렇게 되면 논리하고 그래픽 모형, 이거는 그래픽 모형은 확률주의자, 베이즈주의자들을 말하는 거죠. 베이즈주의자들이 통합이 가능하다는데 그렇게 되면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는 도대체 마르코프 네트워크가 뭔지 다시 설명을 드릴게요. 베이즈 네트워크를 마르코프 네트워크로 바꾸면 된다는데 그러면 이번엔 베이즈 네트워크는 보고 왔는데 마르코프 네트워크도 보고 와야 되잖아요. 마르코프 네트워크는 뭘까요? 아, 어렵습니다. 그것은 위에 베이즈주의자 6장에서 마르코프가 증거를 평가하다의 마르코프 네트워크가 있습니다. 마르코프 네트워크는, 자, 도대체 마르코프 네트워크는 뭐야? 계속 복습입니다. 마르코프 네트워크는 사실은 베이즈 네트워크를 화살표가 있잖아요. A에서 B로 가고 B에서 C로 가는데 마르코프 네트워크는 화살표가 없는 것입니다. 화살표가 없고 그냥 선분으로 이어진 것입니다. 즉 베이즈 네트워크의 도난 경보기 그림에서 화살표가 아니라 선분으로 이어져서 한쪽 방향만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어느 쪽 방향으로도 다 갈 수 있는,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웹페이지를 생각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웹페이지는 A 페이지에서 B 페이지로도 가지만 사실은 B 페이지를 보다가 다시 거꾸로 백으로 돌려서 A 페이지를 볼 수도 있죠. 그것이 바로 마르코프 네트워크입니다. 즉 베이즈 네트워크, 도난 경보기 네트워크에서 화살표가 아닌 선분으로 바뀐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아이디어는 논리와 확률을 어떻게 결합할 것인가에 대한 시작 질문에 대한 메인 아이디어는 베이즈 네트워크를 마르코프 네트워크로 바꾸면 된다라는 것이고요. 그렇게 되면 어떤 논리 공식도 마르코프 네트워크 특징의 견본으로 사용하기 가능하고 그렇게 되면 논리와 그래픽 모형의 통합이 가능하다고 이 저자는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A에서 B로 선분이 이어져 있잖아요. 그 양쪽 방향으로. 그것을 A이면 B다 아니면 B면 A다로 논리 공식이 만들어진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아니면 하나하나의 노드가 논리 공식일 수도 있고요. 그것이 바로 저자의 아이디어입니다. 머신러닝 툴을 만들어낸 사람은 머리가 너무 복잡하죠. 그래서 우리는 지금 베이즈 네트워크는 도난경보기, 도난경보기 네트워크에서 화살표를 선분으로, 화살표 방향이 없는 선분, 양방향으로 갈 수 있는 선분으로 바꾸면 마르코프 네트워크. 여기까지 이해를 했고, 그렇다면 마르코프 논리 네트워크를 이 절에서 설명하고 있는데, 이 섹션에서 설명하고 있는데 그건 뭐냐라고 하면 어렵습니다. <laughs> 이제 가운데 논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임의의 사진을 보여주고 상황은 당신의 할머니 사진인지 아닌지를 판단하는 문제를 상정하는데, 마르코프 논리 네트워크는 퍼셉트론하고, 퍼셉트론은 딥러닝에다 쓰는 각각의 신경 노드죠. 매우 비슷하게 특징들의 가중치의 합으로 정의할 수 있다라고 하는데, 퍼셉트론에서는 이런 특징들의 가중치 합을, 각각의 특징들의 가중치 합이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할머니의 눈썹, 할머니의 눈, 할머니의 주름살, 할머니의 피부 색깔, 이런 것들이 다 가중치 합입니다. 할머니의 머리카락 특징, 이런 것들이 다 특징인데 그 특징들의 가중치가 있는 거죠. 할머니는 머리카락이 직상모야 1, 할머니는 머리카락이 구불구불한 걸 뭐라고 그러죠? 그것은 0. 그리고 할머니는 반곱슬이야. 그러면 0.5 이렇게 가중치를 주는 것입니다. 이런 특징들의 가중치 합을 한계치하고 비교해서 우리 할머니는 직상모신데 이게 1이 돼야 되는데 값이 0.7, 0.6이면 할머니 우리 특징하고 비슷한데 0.3은 아니지. 그러면 한계치는 0.5로 두는 거죠. 여러분께서 한계치를 이렇게 설정해 두는 거죠. 그걸 logistic regression에서는 한계치가 0.5입니다. 비교해서 사진이 당신의 할머니인지 아닌지를 구별하는 것입니다. 머리카락 특징만 구별하는 게 아니라 우리 할머니 눈썹 반달형이신데 우리 할머님은 머리 눈썹이 짙으신데 이렇게 각각의 가중치를 둬서 그게 퍼셉트론에서 할머니를 인식하는 방법이고요. 마르코프 논리 네트워크에서는, 자, 여기는 너무 어렵기 때문에 제가 페이지를 써놨습니다. 여러분이 책의 페이지를 읽어보세요. 지금부터는 이해를 못하셔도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냥 듣고 넘어가세요. 가중치 합을 지수로 하는 자연로그의 거듭제곱을 만들면 예를 들어서 2의 3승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2의 7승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이렇게 만드는 것이죠. 그것은 가중치를 지수로 하는, 예를 들어서 2의 아까 말한 1, 1승, 2의 0.5승, 2의 0.3승, 2의 0승 이렇게 자연로그의 곱의 형태가 되고, 왜냐하면 특징 하나랑 특징 둘이랑 특징 셋을 우리가 했을 때 2의 1승, 2의 0.5승, 2의 0.3승 있으면 얘네들을 곱하는 형태가 되거든요. 자연로그의 곱의 형태가 되고, 이 곱은 사진 모음에서 특정 특징, 노인의 특징을 고를 사진을, 특징을 가진 사진을 고를 확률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가중치들을 지수로 2의 1승, 2의 0.5승, 2의 0.3승에서 이 세 개를, 세 개라면, 특징이 세 개밖에 없다면 원래는 한 2048개 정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진을 그 정도 특징으로 구분을 하거든요. 하지만 그렇게 간단하게 세 개만 있다면 이 곱이 2의 1승, 2의 0.5승, 2의 0.3승의 곱이 사진을 고를 확률이 됩니다. 그것이 마르코프 논리 네트워크의 구성 방식이고요. 만약에 당신에게 노인 사진이 많으면 이 특징이 가중치가 올라가고요. 아직 이 곱은 확률이 아닌데 확률로 만들기 위해서 확률은 모든 그 경우수를 다 합치면 1이 돼야 되죠. 그게 확률이니까 전체 경우수로 나눠줍니다. 이건 그냥 그런 말입니다. <laughs> 전체 경우수로 나눠준다. 여기는 별거 아니에요. 확률로 만들어준다라는 의미는. 그런데 이게 마르코프 논리 네트워크의 작동 원리고요. 자, 여러분 다 설명하면서도 저도 잘 이해 못하는 부분이 있어요. <laughs> 자, 마르코프 네트워크 혹은 마르코프 논리 네트워크의 수식을 설명하면 P는 E의 W 곱하기 N승, 그걸 전체적으로 Z, Z로 나누는 건데 여기 볼까요? P는 우리가 구하고 싶은 확률이고요. 그 다음에 이 Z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확률로 만들기 위해서 각 요소의 총합으로 각 요소를 나누어야 한다라는 것이고요. 각 요소의 총합에 불과한 것이고 Z는 여기 있습니다. 모든 곱의 합, 모든 곱의 합이고 자, 요 녀석들은 각각의 곱들을 말하는 거죠. 자, W는 가중치 벡터고 가중치 벡터. 주로 딥러닝이라서 이 가중치를 W로 표시를 합니다. weight죠, weight. weight의 약자고 N은 숫자들의 벡터인데 볼까요? 뿅. 마르코프 네트워크의 경우 사진의 첫째 특징이 true면 N의 첫째 성분은 1, false면 0. 무슨 말이냐면 보세요. 여기가 1이면 그 특징은 살아있는 것이죠. 그리고 직상모면 머리카락의 특징이 살아있는데 반곱슬이면 0.5로 중간 정도 살아있죠. 그런데 아예 곱슬곱슬곱슬하면 그러면 난 0으로 줄 거야. 우리 할머니 머리는 곱슬곱슬하지 않으셔 라고 하면 해당 머리카락 특징이 아예 이 가중치 섹션에서 0이 돼버리니까 날아가 버리고 다른 특징이 대체되는 거죠. 눈썹 특징이나 할머니의 홍조 특징이나 이런 식으로 대체가 돼. 왜냐하면 이 특징은 사실은 한 2000개 정도 있으니까 최소한 사진에서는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게 마르코프 네트워크고요. 나머지 특징들도 방금 드린 특징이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여러 특징들이 있으니까 2000개를 이런 식으로 곱해 나가는 것이고요. 마르코프 논리 네트워크는 조금 약간 차원이 다른데 마르코프 논리 네트워크는 n에 들어있는 숫자는 0이나 1 이외의 값이어도 괜찮다라는 것이고요. 이거는 자음이니 너 모음이니? 라고 물어보는 것이기 때문에 1이니 0이니인데 마르코프 논리 네트워크는 아닌 값도 괜찮다. 그럼 그 아닌 값들은 뭘 대표하는 것이지? 이 숫자들은 특징들을 가르치지 않고 논리 공식들을 가르친다. 이 숫자들은 특징들을 가르치지 않고 논리 공식들을 가르치기 때문에 0이 아닌 2, 3, 100 이런 식으로 들어가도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요 점은 당연히 내적이고요. 왜냐하면 W에다가 N이 하나씩만 있으면 그냥 곱하기인데 그런데 얘네들이 2000개씩 있으면 W 2000개, N이 2000개씩 있으면 얘네들을 계속해서 곱해줘야죠. 그걸 inner product라고 수학적으로 되게 간단한 것입니다. 매트릭스, 행렬 연산할 때 쓰는 건데 우리가 생각하는 곱하기를 여러 번 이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굉장히 간단하고요. 그래서 방금 말한 대로 weight에다가 이 수치, 요거는 곱하기입니다. 이거 표시를 할 수가 없어서 W 곱하기 N을 하면 지금까지 우리가 이야기한 특징들의 가중치들을 모두 곱해서 합한 것입니다. 가중합, 가중합. Z는 이 모든 곱의 합식이 될 거고요. 모든 곱의 합이 되는 거고. 그래서 방정식의 확장된 의미를 찾아보면 이 방정식은 마르코프 네트워크, 아까 베이즈 네트워크는 화살표가, 도난경보기는 화살표가 있는데 여기는 화살표가 없다고 그랬죠? 화살표가 없는 마르코프 네트워크를 따라서 각각의 경우수가 생기잖아요. 요렇게 가보고 저렇게 가보고 이런 경우의 수에 대해서 사진의 확률을 모두 구해줍니다. 놀라운 확률이고요. 참고로 이 방정식은 마르코프 네트워크의 방정식일 뿐만 아니라 마르코프 논리 네트워크의 방정식이기도 하다. 왜냐하면 여기서 마르코프의 경우는 그 n이 1과 0의 값을 갖는데 마르코프 논리 네트워크에는 n이 0이나 1 아닌 다른 값이어도 괜찮다라는 것이죠. 마르코프 논리 네트워크는 논리 공식들과 그 가중치들의 집합이 되고 논리 공식들과 그 가중치의 집합을 사물의 특정 집합에 적용하면 저도 잘 모르면서 읽고 있습니다. 그들의 가능한 상태에 대한 마르코프 네트워크가 정해진다 라고 저자는 주장하고 있습니다. 너무 어렵습니다. <laughs> 그리고 마르코프 네트워크와 마르코프 논리 네트워크의 관계는 다시 또 이게 수식이죠. P는 E의 W 곱하기 N승 그리고 나누기 Z, Z는 저 확률로 만들어주기 위해서 에 불과한 것이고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하는 마스터 알고리즘의 관점에서 한번 해석을 한번 해보겠다 그런 것입니다. N의 첫 번째 성분은 n의 첫 번째 성분이 있으면 n의 첫 번째 성분은 첫째 공식이 진실인 사례들의 숫자, n의 두 번째 성분은 둘째 공식이 진실인 사례들의 숫자. 자, 이게 마스터 알고리즘인 그 마르코프 논리 네트워크의 관점으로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예로서 10명을 관찰했는데 그 중에 7명이 독감에 걸렸으면 n의 성분은 7, 7이고 두 번째는 이번엔 독감이 아니라 안경을 끼고 있는 사람을 10명 중에 관찰했는데 그 5명이 안경을 끼고 있었다 그러면 두 번째 n의 성분은 5, 이런 식으로 계속 만들어 나가는 것입니다. 극한 상황에서 모든 가중치를 무한대로 설정하면, 모든 가중치를 무한대로 설정하면 마르코프 논리는 표준 논리가 된다고 하네요. 자, 단 하나의 사건이 있는 공식을 어기면, 사건이 있는 공식을 어기면 확률이 0으로 폭락하기 때문이라고 399페이지에는 설명하고 있는데 저는 사실은 잘 이해를 못하겠어요. 자, 넘어가겠습니다. 확률 면에서는 모든 공식이 단 하나의 사례만 언급할 때 여러 가지 사례를 언급하지 않고 그 마르코프 논리 네트워크는 마르코프 네트워크가 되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 마르코프 네트워크는 아까 값을 n의 값이 1과 0만 가진다고 그랬잖아요. 그런데 이 마르코프 논리 네트워크는 방금 7도 나왔고 5도 나왔잖아요. 그래서 다만 공식이 단 하나의 사례만 언급할 때 무슨 말이냐? 이게 모음이니? 이게 자음이니? 그것만 딱 언급하는 거죠. 다른 건 관심을 갖고 있는 게 아니죠. 그렇게 되면 그게 마르코프 네트워크가 되고 방금처럼 10명한테 물어보면 너 안경 꼈니 안 꼈니? 너 안경 꼈니 안 꼈니? 너 안경 꼈니 안 꼈니? 그러면 아, 또 다섯 명이 꼈습니다. 그러면 마르코프 논리 네트워크가 된다는 의미입니다. 즉 마르코프 논리 네트워크는 논리와 마르코프 네트워크의 특별한 경우로서 포함이 되고요. 마르코프 논리 네트워크가 우리가 찾는 마스터 알고리즘일 가능성이 크다라고 저자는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저자가 이렇게 단순하게 주장만 하는 게 아니라 실은 이걸 모형으로 만들어서 미 군에 납품을 했어요. <laughs> 실제로 이 책이 저술됐을 때 이게 돌아가고 있는 모형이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무서운 거죠. 머신러닝을 만들어내는 사람은 그게 무서운 거죠. 마르코프 논리 네트워크를 학습시킨다는 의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임의의 예측하는 방식으로 더 자주 세상에서 진실이 되는 공식을 발견하고, 그러니까 살다 보면 우연히 마주치는 어떤 아, 이게 맞는 것 같은데 라고 하는 공식들을 사실은 점점 점점 자주 발견하는 거죠. 그러니까 평생 한 두 번 정도 봤나? 그런 <laughs> 공식이 아니라 지난달보다 이번 달에 더 자주 발견하고, 이게 공식인 것 같은데 그런 공식들을 발견하게 되고, 그 공식이 예측하는 확률이 관찰되는 횟수하고 맞도록 공식의 가중치를 정합니다. 그것이 마르코프 논리 네트워크를 학습시킨다는 의미인데, 이것은 베이즈주의자들의 논리가 들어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책이 어려운 이유는 우리가 베이즈주의를 잘 이해를 못해서 그래요. 실상생활에서 잘 안 써서 그렇습니다. 쉬운 원리인데 사실은 잘 안 쓰니까, 수학자들이 쓰는 것이니까. 자, 마르코프 논리 네트워크로 추정 과정은 예측을 어떻게 하느냐. 우리가 머신러닝을 쓰는 이유는 예측을 하기 위해서거든요. 자, 독감을 한번 볼까요? 추정에 사용한 질문 예를 보면 A의 친구인 B가 독감에 걸렸을 때 A가 걸릴 확률은 얼마인가? 상당히 시의 적절한 질문이죠. 우리가 지금 COVID 세상을 살고 있으니까. 확률은 다층 퍼셉트론, 딥러닝의 경우와 매우 흡사하게 특징들은 가중치 합에 적용된 S자 곡선에서 정해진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할머니의 머리카락이 직상모인가 반곱슬인가 아예 곱슬곱슬한가는 이게 선분으로 쫙 45도 곡선으로 되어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S자 곡선으로 아이가 크듯이 어느 성장기 때 확 크고 나머지는 적듯이 그런 식으로 분포가 S자 곡선에 의해지지 저 직선에 의해서 이루어지지는 않는다는 뜻이죠. 그리고 길게 연결된 규칙들이 있는 마르코프 논리 네트워크, 길게 연결된 규칙들이 있는 마르코프 논리 네트워크는 규칙들의 연결고리 하나당 하나의 신경층이 있는 심층 신경망으로 나타낼 수 있다고 합니다. 결론이 뭐냐면 마르코프 논리 네트워크를 신경망으로 나타낼 수 있어요. 신경망이 되면 에러, 오차를 줄이는 방향으로 오차 역전파에 의한 기울기 하강법에 의해서 학습을 할 수 있어요. 학습을 하고 나면 결과를 출력해내고 그 결과를 출력해내는 것이 바로 추정 과정이 됩니다. 즉 마르코프 논리 네트워크를 딥러닝으로 변환할 수 있다라는 것이고요. 암 진단 및 치료를 한번 볼까요? 마르코프 논리 네트워크는 세포 상태에 대한 확률 분포를 나타내고요. 마르코프 논리 네트워크에서 다루는 실체는 세포의 모든 부분, 모든 신진대사 과정, 그리고 유전자의 모든 단백질들을 다루는데 문제는 뭐냐면 공식은 실체 사이에 존재하는 상호 의존성을 마르코프 논리 네트워크로 이렇게 만들어내는 거죠. 만들어내는 것이죠. 즉 마르코프 네트워크로 만든 다음에 마르코프 네트워크는 1과 0만 다룰 수 있는데 그게 아니라 여러 가지 경우를 다룰 거야 라고 하면은 마르코프 논리 네트워크가 되는 거고요. 아직은 안 되지만 미래에서는 우리는 마르코프 논리 네트워크에게 이 세포는 암세포인가 라고 물을 수 있으며 미래에는 그 후에 여러 가지 약으로 시험하고 무슨 일이 일어난지 살펴볼 수 있다라고 저자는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그럼 도대체 마르코프 논리 네트워크는 뭐야 라는 걸 알아봤고요. 자, 우리 마르코프 논리 네트워크를 설명한 것으로 마지막으로 그렇다면 지금까지 도출한 마스터 머신러닝 알고리즘 후보를 요약해보면 표현 방식은 마르코프 논리 네트워크가 됩니다. 비록 저도 잘 <laughs> 이해를 못하지만 자, 이 책은 100번쯤 읽어야 돼요. 아마 200번쯤 읽어야 되지 않을까. 머신러닝을 돌리면서 성능 평가는 사후 확률로 합니다. 베이즈주의자들이죠. 이 둘 다 여러분 베이즈주의자의 툴을 쓰고 있습니다. 툴은 베이즈주의자의 툴을 쓴다. 최적화 방법은 유전주의자들의 유전 탐색과 그리고 연결주의자들의 기울기 하강을 쓰겠다. 최적화 방법은. 표현 방식은 내핵, 성능 평가는 외핵, 최적화 방법은 mantle과 지각층이죠. 부분별 다른 옵션을 한번 볼까요? 우리가 원한다면 사후 확률은 다른 정확도 측정으로 교체가 가능하고요. 유전 탐색은 예를 들어서 언덕 오르기로도 쉽게 대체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결론이 뭐냐면 이 MLN을 통해서 결론적으로는 기울기 하강으로 가는 것이거든요. MLN, 마르코프 논리 네트워크를 통해서 사후 확률을 통한 베이즈주의자 방식에서 유전주의자 방식을 곁들인 딥러닝 방식으로 가는 것이 마스터 알고리즘의 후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단 이 한계는 이 마스터 알고리즘은 역시 장기간의 검증이 필요하다라고 책에서 실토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방식이 아직 제가 리뷰하고 있는 현재 마르코프 논리 네트워크는 아직 대세가 아닙니다. 여기 표현 방식, 성능 평가, 최적화 방법을 다시 한번 살펴볼까요? 궁극의 학습 알고리즘이 가장 중요하다고 그랬죠. 표현 방식을 볼까요? 표현 영역은 내핵인데 내핵에서는 그래픽 모형, 마르코프 논리 네트워크를 썼고 마스터 알고리즘의 후보는 그 다음에 이 중간 핵이자 외핵은 요 밤색 부분인데 사후 확률 계속해서 베이즈주의자들의 그걸 쓰죠. 그리고 최적화 영역은 벤틀이자 직역인데 이쪽은 유전자 탐색을 곁들인 기울기 하강으로 쓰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것들은 전부 다 이 형식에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조건 유추주자나 기호주제자 형식들을 전부 다 서로 서로 약간 약간씩 유두리 있게 돌려서 쓸 수 있다. 전체적으로는 이쪽 형식을 빌려서 유전자 탐색을 빌려서 이리 가고 나머지들은 중간중간에 들어가겠다라는 게 마스터 알고리즘의 특징이고요. 그래서 그것을 다음 시간에는 알케미라고 이 저자가 이름을 붙인 마스터 알고리즘 실험 버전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오늘 설명드린 부분부터는 이 책의 부록으로 아시는 게 좋아요. 알 수 있는 파트도 있고 알지 못하는 파트도 있고 너무나 어렵기 때문에. 이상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